나이가 들면 주변에 사람이 하나둘씩 사라지게 됩니다. 자녀도 자기 가정을 꾸려 출가하게 되고 친구들도 각자의 인생에 바쁘다 보니 잘 못 만나게 되면서 멀어지게 되지요. 이렇게 세월이 흐르며 주변의 사람이 사라지는 것은 자연스러운 이치입니다. 주변에 친구가 없어진다고 해서 내가 문제가 있는 건가 라고 생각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사실 이것은 친구가 사라지는 것이 아닌 친구가 필요한 이유가 사라지는 것과 같습니다. 혼자 사는 노인들을 젊은 층들이 보았을 때 많이 적적하시겠다 라는 말을 많이 하곤 합니다. 과연 우리가 정말 쓸쓸할까요? 물론 시끌벅적한 분위기가 없고 말 걸어주는 이가 줄어들었으니 외로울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상하게도 혼자 사는 사람의 행복지수는 2인 이상 가구보다 훨씬 높다고 하는데요. 특히 60세 이상 여성의 경우 그 수치가 더 상승한다고 합니다. 세월이 흐르며 나이가 먹을수록 자기 자신만을 위한 삶을 사는 것이 현명한 선택이라고 합니다. 물론 혼자 있다면 외로운 순간도 찾아오겠지요. 그러나 누군가와 함께 있다고 해서 외롭지 않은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더 외로움을 느끼게 될 수 있지요. 그리하여 혼자 있어도 외롭지 않고 잘 지내는 법에 대해 터득해야 합니다. 주변을 둘러보면 간혹 남들과 교류하지 않고 혼자 지내지만 항상 행복해 보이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들은 어떻게 인생에 만족하며 혼자서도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요? 친구 없어도 주변에 사람이 없어도 외롭지 않게 행복한 노후를 지내고 싶으시다면 오늘의 영상이 당신에게 도움이 되어드릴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행복한 노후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들이 소망하고자 하는 바를 적어주시면 제 채널명이 행복한 노후인 만큼 여러분들의 편안한 노후를 위해 기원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께 편안한 노후가 한 발 더 빠르게 찾아올 것입니다. 자, 시작합니다. 나이 들수록 혼자가 되어야 하는 이유는 혼자 지내는 법을 알아야 주변 사람들을 피곤하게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많은 사람들은 혼자가 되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그리하여 두려움에서 벗어나기 위해 만나지 말아야 할 사람을 만나게 되고 주변 사람들에게 집착하며 의지하게 됩니다. 외로움이라는 것은 오히려 피하면 피할수록 더 고독해지며 사람을 나약한 존재로 만들어버리죠. 나에게 찾아오는 두려움을 스스로 해결하려 하지 않고 다른 사람에게 의존하려 하는 것도 문제가 됩니다. 인생에서 사람 사이의 인간관계를 유지하는 일이 가장 힘들다고 합니다. 또한 스트레스도 인간관계에서 오지요.
이런 관계들 속에서 나의 외로움이라는 감정을 조절하지 못해 여기저기 휘둘리게 되면 인생이 더 피곤해집니다. 외로움을 피하려고만 하는 사람은 마음속에 괴로움이 많아집니다. 작은 것도 서운해지고 사람에게 집착하게 되지요. 그러나 외로움을 선택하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사람은 다릅니다. 오히려 인간관계에서 강한 모습을 드러내지요. 집착하고 외로워하는 것은 마음 건강의 지표라고 볼 수 있습니다. 내가 나로서 온전하고 단단해지려고 노력한다면 더 이상 외롭지 않게 됩니다. 사람을 만나고 교류하는 것은 오로지 나의 선택이며 내 의지로 누군가를 만나고 만나지 않는 것이지요. 이런 사람들은 누군가와 대화를 할 때 반짝반짝 빛이 납니다. 그리하여 가만히 있어도 사람들을 끌어모으게 되는 것이지요. 외로움을 못 견뎌 누군가를 쫓아갈 것인지 아니면 외로움을 초연하게 받아들여 휘둘리지 않고 내가 사람들을 끌어모을 것인지는 스스로에게 달렸습니다. 혼자 있는 능력이라는 것은 스스로 세상과 단절하여 사는 것이 아니라 혼자만의 시간을 즐기고 활용할 줄 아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지요. 세상에 영원한 것은 없듯이 인간관계에 대한 마음도 조금은 내려놓는 여유가 필요합니다. 이것에 얽매이지 않게 되는 순간부터 굉장히 외로움에서 자유로워집니다. 내가 굳이 힘쓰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오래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에게 더 마음을 쏟아서 진심을 다하는 사람 몇 명만 있어도 세상을 살아가기에는 충분하지요. 또한 나이가 들수록 혼자가 되어야 하는 이유는 혼자가 될 줄 알아야 좋은 사람들을 걸러서 볼 수 있는 능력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인생에서 중요한 부분 중 하나는 인간관계입니다. 전 세계의 여러 연구자들은 행복은 사람과의 관계에서 나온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나이가 들어갈수록 인간관계에 매달릴 필요는 없습니다. 인간관계가 항상 우리에게 행복을 안겨주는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맞지 않는 인간관계를 억지로 이어나가려고 하다 보면 관계가 스트레스로 변화되어 다가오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나의 행복을 위해 나이가 들어갈수록 혼자가 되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혼자가 되는 것에 대해 두려움을 가지고 있지만 이 결핍을 채우기 위해 타인에게 의존한다면 오히려 타인에게 이용당할 수 있습니다. 남들에게 휘둘리는 사람이 되기 쉽습니다.
하지만 혼자서도 시간을 잘 보내는 사람은 현명하게 고독을 즐기며 결핍을 채우기 위해 스스로 노력합니다. 성인의 사전적 의미를 살펴보면 몸과 마음이 성숙하고 자유에 대한 의무와 책임을 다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성인으로서 자신의 두려움을 극복하고 자신의 삶을 스스로 발전시켜 나가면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혼자가 되어야 하는 이유로는 혼자가 될 줄 알게 되면 다른 사람을 이해하는 마음 또한 생기기 때문입니다. 사람의 무리 속에 있다 보면 중요한 것을 놓치게 될 때가 있습니다. 그치만 한 발짝 멀리 떨어져 보면 보이게 되지요. 혼자가 되어봐야 비로소 보이는 것들이 있습니다. 여태까지는 나의 이야기와 나에게 집중하는 것에 대해 신경 썼다면 혼자가 되고 나니 다른 사람들의 행동과 마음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혼자가 되어 마음의 근심 걱정과 인간관계의 스트레스 또한 벗어나고 나니 타인의 마음을 이해하는 마음 또한 생기게 됩니다. 여유가 생기게 되는 것이지요. 그렇게 자신만의 시간을 갖고 자신에게 질문하고 해답을 찾는 과정을 반복하다 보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몸과 마음 모두 여유로운 사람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혼자서도 잘 지내려면 어떠한 마음가짐으로 살아가야 하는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나에게 좋은 사람으로 살면 된다는 원칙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혼자 잘 지내는 사람은 모두를 만족시키려 애쓰지 않습니다. 인간관계에 집착하지 않는다는 뜻이기도 하는데요. 본인이 좋아하는 사람 몇 명에게만 집중하면 된다는 마음가짐으로 살아갑니다. 또한 마음 편한 사람에게도 무조건적으로 잘해주려고 애쓰지 않습니다. 진심에서 우러나와서 사람을 대합니다. 의무감으로 남에게 잘해주는 사람이나 무조건적으로 잘해주려고 애쓰는 사람은 인간관계에 에너지를 너무 많이 쏟아 스스로 피곤해집니다. 그리고 싫은 소리도 못하고 잘해주려 애쓰다 보니 속에 병도 생기기 마련이지요. 남에게 무조건적으로 잘해준다고 해서 그것을 모든 사람이 알아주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기대고 당연하게 되어서 조그마한 변화에도 서운해한다거나 화를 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나는 온 마음을 다해 잘해줬는데 상대는 좋아해주기는커녕 더 바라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옛말에 사람 마음이 내 마음 같지 않다는 말이 이런 것에서 나온 말인가 봅니다. 그럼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요? 먼저 상대가 부담스러워하지 않는 선에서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대가를 바라는 마음이 없어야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나입니다. 나에게 좋은 사람으로 살면 된다는 마음가짐이 받쳐주기에 혼자여도 문제없고 혼자여도 정말 행복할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무언가를 혼자 한다는 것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혼자서도 잘 지내려면 도전하는 것을 두려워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자신이 이루고 싶은 꿈이나 목표가 있다면 그것을 실행에 옮기는 추진력 또한 필요합니다. 혼자서도 잘 지내는 사람들은 나이가 들어도 자기가 무엇을 좋아하고 무엇을 싫어하는지 주관이 뚜렷하다고 합니다. 본인에게 집중하는 시간이 많기 때문에 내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잘 알고 있는 것이지요. 나이가 들수록 나만의 취미생활과 배움의 끈을 놓으시면 안 됩니다. 평균 수명이 길어진 지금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을 목적으로 삼기보다는 남은 인생을 얼마나 아름답고 가치 있게 사느냐가 관건인 시대입니다. 세 번째는 모든 사람들에게 인정받으려고 하지 않는 것입니다. 혼자서도 잘 지내는 사람들은 인간관계에서 모든 사람과 잘 지내려 애쓰지 않습니다. 또한 인정받으려 애쓰지도 않습니다. 타인의 기대에 맞춰 살지 않는다면 인정받는 것 또한 필요 없어지게 됩니다. 그럼 나도 상대에게 바라는 기대가 없으니 실망할 일도 생기지 않게 되는 것이지요. 인간관계에서 오는 소외감이나 외로움도 사라집니다. 외로움은 혼자 있어서 느끼는 것이 아닌 누군가가 나를 인정해주지 않고 상대방에게 원하는 감정을 받지 못해서 외롭다고 느끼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족이나 지인, 친구가 있다고 해서 외롭지 않은 것이 아니지요. 행복한 노후를 보내기 위해서는 누군가에게 인정받고 싶은 마음부터 버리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로 무슨 일을 하던 간에 스스로에게 자신감이 있어야 합니다. 스스로에게 자신감이 있으면 내적으로 단단해지는 사람이 됩니다. 그럼 외적으로도 성취가 따라오게 되니 자연스럽게 자존감 또한 상승합니다. 자존감이 높은 사람은 자신감도 높아지지요. 혼자서도 잘 지내는 사람들의 마음속에 안정감이라는 것은 본인 스스로의 마음에 달린 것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여유를 가지게 되면 상황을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게 해주고 올바른 선택을 하게 해줍니다. 이런 선순환은 삶을 긍정적으로 바라보게 해주니 삶 자체가 긍정적으로 흘러갑니다. 설사 실패를 하더라도 그 상황에서 할 수 있는 긍정적인 것을 발견하고 다시 일어섭니다.
이렇게 어려움을 극복해냈으니 다시 자신감 상승의 선순환이 발생되는 것입니다. 노후가 비참해지지 않으려면 나 자신을 믿고 사소한 것이라도 스스로 할 수 있다는 자신감부터 가지는 것이 제일 중요한 첫 번째 자세입니다. 다섯 번째로는 시간을 관리하는 능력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언제 일어나서 어떤 시간에 무엇을 할 것인지 정확하게 정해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혼자 잘 지내는 사람들은 나이가 들수록 하루의 계획을 세우고 그것에 따라 생활한다고 합니다. 타인을 위해 시간을 쓰는 것이 아닌 온전히 나를 위한 삶을 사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인생이 계획적이게 되고 그 계획 안에서 규칙적인 삶을 살게 되면 마음이 안정됩니다. 스스로의 시간을 즐기고 자유롭게 자신의 일정을 잘 관리하고 효율적으로 일을 처리하게 되지요. 남는 여가 시간에는 다양한 활동을 즐기면서 새로운 인연을 만들어 나가기도 합니다. 취미 동호회나 다양한 모임에 참여하여 자신의 관심사를 공유하고 새로운 친구를 만들 수도 있지요. 혼자 잘 지낸다고 해서 사람을 기피하는 것이 아닙니다. 혼자서도 잘 지낼 줄 알아야 타인과의 관계도 건강한 것이니까요. 오늘은 나이가 들수록 혼자가 되어야 하는 이유와 혼자서도 잘 지내려면 어떤 자세를 갖춰야 하는지에 대해 소개해 드렸습니다. 들어보면 모두 다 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사람들은 살면서 가장 힘든 것이 인간관계라고 말합니다. 인간관계에는 친구, 가족, 자녀 등 나 이외의 모든 사람과의 교류를 뜻합니다. 사람은 없으면 외롭고 있으면 스트레스 받기 마련이지요. 하지만 우리가 좋은 마음과 자세로 혼자가 되는 것을 연습한다면 사람과의 관계 모든 것에 좋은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나이가 들어 서러운 마음을 자식과 친구, 가족에게 기대지 마시고 스스로의 마음을 다잡으셔서 건강하고 즐거운 노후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